네이처 메디슨에 소개된 스탠포드 대학 연구진의 노화에 대한 논문이 화제입니다. 노화는 세 번의 급진적인 노화 시기를 겪고 네 가지 노화 유형이 있다는 내용입니다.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과 늘어날 건강 수명 속 시니어 라이프 시사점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노화에 대한 연구가 진척되면서 더욱 건강한 수명도 늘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을 수용하며 늘어날 일상 속 시니어 자신만의 길을 걷는 자세가 더욱 필요한 때라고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를 연구하는 최학희입니다. 구독하기 알람 설정으로 최신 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 콘텐츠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인간 혈장 프로테옴 프로파일 기복 없는 변화라는 제목의 네이처 메디슨지에 소개된 제목입니다. 혈장 프로테옴 프로파일은요, 우리 단백질 이런 구조 정보 이런 것들을 포함하는 단어인데요. 그 본문에는 이렇게 abstract이라고 요약 정보가 있습니다. 노화는 건강 기간을 제한하는 여러 만성질환의 주요 위험 요소라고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그것을 위에 이제 구글에서 한글 번역으로 바꾸면 이렇게 아주 깔끔한 번역이 이루어집니다. 핵심 내용은요, 어린 생쥐 혈액과 성인들의 혈장 단백질을 가지고 연구를 했는데, 나이에 따라서 인간 혈장 프로테옴의 현저한 선형적, 곡선이 아닌 비선형적인 변화가 발견되었다라는 게 핵심 내용입니다. 지난 12월 5일에, 작년이죠. 2019년 12월 5일에 네이처 메디슨에 발표된 미국 스탠포드대 연구진의 논문에 따르면요, 노화는 평생에 걸쳐 일정한 속도로 꾸준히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세 번의 급진적인 노화 시기, 즉 변곡 시기를 거친다는 연구가 나왔습니다. 그 변곡 시기는 34세, 60세, 78세 이렇게 나이가 들면서 몸 안에서 노화의 급진적인 기어가 세 번 작동한다라는 그런 보고를 했습니다. 이 연구를 주도한 스탠포드대 신경과학자 토니 와이스 코레이 교수는요, 이 연구를 시작했을 때 우리는 나이는 점진적으로 먹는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노화도 상대적으로 서서히 진행될 것이다 라는 단순한 가정으로 시작했다고 합니다. 근데 결과는 예상과는 딴판으로요, 단백질 수치로 본 노화 그래프는 선형 곡선이 아니라 세 개의 뚜렷한 꼭지점을 형성했는데요. 단백질 수치의 급변은 생체활동 프로그램의 변화를 초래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연구를 통해 밝히고 있습니다.
이 연구진은 주요 생체 지표들을 토대로 인간 노화는 적어도 네 가지 유형의 경로로 진행되고 있다고 밝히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체내 물질의 증가와 감소, 이것과 관련된 대사형. 두 번째는요, 면역 반응과 관련된 면역형, 그리고 간 기능과 관련된 간형, 마지막으로 신장 기능과 관련된 신장형이라고 구분했습니다. 연구진은 대사형 노화 경향을 보이는 사람들은요, 당뇨와 같은 병증이 진행될 위험이 더 높았다라고 밝힘으로써 만성질환과의 관계성도 살짝 볼 수 있는데요. 이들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혈당의 측정 지표인 당화 혈색소 수치가 높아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연구진은 사람들이 한 가지가 아니라 두 가지 이상의 노화 경로를 밟을 수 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따라서 여러 건강 위험에 복합적으로 노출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번 연구는 초기 단계일 뿐입니다. 이번 연구에서 드러난 혈액 단백질의 노화 패턴이 보편적으로 확인이 되는지, 또한 그 단백질이 노화 기여도가 얼마나 되는지는 앞으로 밝혀야 할 과제로 실제로 임상에 적용되려면 5년에서 10년은 더 있어야 할 것이라고 지적합니다. 그런데 배진건 바이오사이언스 대표는요, 그럼에도 우연의 일치일지 모르지만 정통적인 노인 진입 나이인 만 60세 환갑이 그 셋 중 하나다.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또 78세라는 것도요, 노년기 케어 쇠퇴기인 75세와 관련이 있는 것 등을 봤을 때 굉장히 변곡점이라는 것은 의미가 있지 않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미국 애리조나대 의대 앤드류 웨일 교수는요, 우아하고 곱게 늙는 수명 연장의 비법을 발표를 했는데요. 그것은 먼저 적정 수면 시간 6시간에서 7시간, 더 오래 자는 건 안 좋다고 하고요. 매일 45분을 걷고 20분 낮잠 자기, 호흡하기, 호흡을 크게 숨쉬고 내쉬고요. 4초간 코로 숨을 들이마신 다음에 7초간 참았다가 8초 동안 입으로 숨을 내뱉는 것을 반복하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또 유언장 작성, 잦은 스킨십과 충분한 성관계 같은 것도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한 것은요, 웨일 교수는 노화를 부정하고 생체 시계를 거꾸로 돌리려는 시도가 가장 큰 장애물이다. 그러면 노화를 피할 수 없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자연스럽게 수용하고, 그리고 노인들이 갖는 지혜, 깊이, 부드러움 등 이런 것을 장점을 받아들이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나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시니어 라이프에 주는 시사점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도 보셨듯이 노화의 비밀도 이제 과학적으로 점차 밝혀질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더 건강한 수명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는 노화를 자연스러운 과정으로 수용을 하고요. 더 길어질 일상을 준비해야 합니다. 이제 건강한 노년의 시간이 늘어나는데요. 우리는 매일매일 일상생활 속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작은 루틴들, 예를 들어서 명상하기, 걷기, 좋은 음식 먹기, 선을 행하기 등 이런 나만의 자기의 길을 걷는 과정이 더욱더 중요해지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노화의 급격한 변곡점에 있는 시니어들요. 특히 앞에서 지적한 30대도 있어서 눈에 띄지만요. 주로 60세, 78세. 주로 우리나라에서는요, 노년기 케어 관심기를 61세부터 보고요. 노년기 케어 쇠퇴기를 75세 전후로 해서 급격히 신체 기능이 저하된다고 보고요. 40세 이후로 신체 기능이 조금씩 저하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그 이론들과 맞물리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러한 노화의 급격한 변곡점을 지나는 시니어를 위해서 어떻게 적절하게 수용하고 어떻게 대응할지에 대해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더 나은 시니어 삶 공동체를 연구합니다. 감사합니다.